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십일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반구 중위도 어느 해역 중에서 이제 수온 변화를 등수온선으로 나타낸 것이다. 깊이에 따라서 나타낸 거죠. 그러면은 이것은 이제 온도가 변하지 않는 가장 표면층이 혼합층부터 시작해서 수온약층, 심해층까지 여러분들이 이 표를 가지고 알아낼 수가 있다. 자, 한번 바로 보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층에서 수온의 연교차 하고 있네요. 표층이니까 영값을 갖는 이 깊이의 선에서 찾아내셔야 됩니다. 자, 연교차는 십보다 크냐 하고 물어봤는데, 자, 일월 달에가 한 오 정도 되고요. 오 도씨 정도 되고요. 자, 가장 따뜻한 때인 팔월인 구월, 이때가 바로 십이 도 정도가 되는 거죠. 오 도에서 십이 도의 사이니까 이제 십보다는 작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온 약층의 길이 뚜렷한 정도를 물어보네요. 자, 구월과 오월을 비교할 건데, 자, 구월에는 요렇게, 그 다음에 오월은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온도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가장 표면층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혼합층이에요. 오월 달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혼합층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온도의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는 구간이 수온약층인데, 오월 달보다는 급격하게 나타나는 구간이 여기 구월 달에서 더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수온 약층은 구월 달에서 더 뚜렷하게 나타난다라는 말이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유월 등수온 육 도씨 등수온선. 자, 육 도씨는 어디냐면 요 라인입니다. 자, 요 라인은 오월이 십일월보다 깊은 곳에서 나타난다. 오월이 어디냐면 여기, 십일월은 어디냐면 여기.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이 훨씬 더 깊은 곳이죠. 오월이 깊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말이 되겠네요. 니은만 정답이기 때문에 우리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